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 좀 만진 놈입니다. 오늘 구월 오일, 오늘도 여지없이 프로토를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 놈입니다. 구월 육일 메이저리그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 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애리조나와 시애틀의 경기입니다. 애리조나는 좌투수인 테일러 길버트가 선발 등판합니다. 직전 등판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홈런을 내주는 빈도가 늘어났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애리조나는 직전 경기에서 오 대 팔로 패하며 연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최근 들어 마운드가 계속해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두 경기에서 십사 점을 헌납했습니다. 타선 역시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시애틀은 우투수인 크리스 플렉센이 선발로 나섭니다. 직전 여섯 경기에서 삼 실점 이하만 내줬을 정도로 안정적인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원정에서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오오를 기록하고 있는데 시애틀은 직전 경기에서 팔 대 오로 승리하며 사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최근 들어 마운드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칠사에 달하고 있습니다. 좌투수를 상대로 강했다는 점도 이번 경기 전망을 밝게 합니다. 이번 경기는 시애틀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애리조나는 최근 들어 마운드가 흔들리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길버트의 컨디션이 좋지 않은 가운데 시애틀이 좌투수를 상대로 강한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마운드 약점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시애틀의 마운드가 안정적이라는 점도 시애틀의 우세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구월 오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샌디에이고와 휴스턴의 경기입니다. 샌디에이고는 우투수인 크리스 페덱이 선발 등판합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사 실점만 내줬을 정도로 안정적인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 평균 자책점은 육 점 오구를 기록했을 정도로 좋지 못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직전 경기에서 십 대 이로 승리하며 연패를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세 경기에서 십육 점을 내줬을 정도로 마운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페덱 역시 홈에서 좋지 않은 만큼 이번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휴스턴은 우투수인 루이스 가르시아가 선발로 나섭니다. 직전 다섯 경기에서 모두 삼 실점 이하만 내줬을 정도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 평균 자책점은 사 점 팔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휴스턴은 직전 경기에서 이 대 십으로 패하며 연승에 실패했습니다. 타선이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샌디에이고 마운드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르시아의 컨디션이 좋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이번 경기는 휴스턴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샌디에이고와 직전 경기에서 다득점을 올렸지만 타선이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컨디션이 좋은 가르시아를 무너뜨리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패덱이 홈에서 약했던 점도 샌디에이고 입장에서 불안 요소인 만큼 휴스턴의 타선이 살아나며 승리를 챙길 것입니다. 이상으로 메이저리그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